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두 명명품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황복륜화인데요. 예, 황복륜화는 명명품 명금보입니다. 명금보. 예, 황복륜화죠. 이쁘게 한 열 촉 정도 되고요. 현재 꽃이 음, 세 방, 세 방 달렸습니다. 여기 뭐 엄청 세력 받았죠. 음, 상작 수준입니다. 상작. 사이즈는 한 이십사에 폭은, 음, 이 폭은 일 점 영, 일 점 영입니다. 일 점 영. 이렇게 세력이 받아가지고, 음, 화려한 황복륜 명금보입니다. 명금보. 난실 소장자가 어, 의뢰한 난초입니다. 이렇게 천사가 음, 그제 산책해가지고요, 어, 차가 퍼져가지고 음, 수리비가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어, 차는 아직 수리는 안 되고요. 난실 와가지고 이렇게 음, 유튜브를 찍습니다. 이렇게 황복륜화 명금보입니다. 명금보. 음, 업, 이쁘게 피죠. 어. 다음은 옆에 있는 백화소심 백령입니다. 백령. 제가 사이트 밴드에서 음, 사십여 초 팔았죠. 어, 백화소심입니다. 백화소심. 음, 이쁜 백화소심인데요. 이거, 이 난초 또한 음, 일곱 초, 일곱 초입니다. 일곱 초. 어, 일곱 촉인데요. 난실 회원님이 음, 의뢰한 난초인데요. 어, 유튜브상에서 소개할까 합니다. 이렇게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영 점 팔입니다. 일곱 초. 일곱 초. 저도 오늘 음, 제가 배양 중인 난초도 어, 몇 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리비 때문에 애지중지한 난초를 어, 소개할까 합니다. 이 난초 두 분은요, 음, 난실 의뢰품이니까요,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오늘 난실에서도 여섯 명 어, 산책 갔는데요. 천사는 당분간 차 수리할 때까지는 못 갑니다. 예. 어, 난초 팔아가지고 수리비를 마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두 분 명명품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 분을 털어봐 가지고요, 어, 분주가 가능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금보는요, 꽃이 달렸기 때문에, 어, 꽃대 세 방이 달렸기 때문에 어, 뿌리 상태를 확인 못하고요. 어, 이렇게 백령 어, 백과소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과소심 백령 음, 분을 털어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주 분주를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일곱 촉에서 네 촉, 세 촉을 분주했습니다. 이렇게 이십 년도 어, 양쪽으로 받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촉에 이렇게 어, 단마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하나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뭐 가을 되면 이 촉수는 다섯 촉, 다섯 촉이 되는 거죠. 예, 수익이 날 수 있는 백과소심입니다. 백령. 음, 몇 년 전만 해도 촉당 백만 원씩 갔던 거죠. 예. 이쁜 백과소심입니다. 명명품입니다. 예. 어, 백과소시 일 번. 사이즈는 십구에 영 점 팔 됩니다. 영 점 팔. 이렇게 세 촉, 세 촉을 한번 보시고요. 다음은 어, 혹시 우리 구독자님이 우선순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십니다. 이번에는 일곱 촉에서 이렇게 두 번째입니다. 백령 백과소시 두 번째. 이것 또한 이렇게 눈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분주를 하다 보니까 네 촉, 세 촉. 촉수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음, 다섯 촉이죠. 다섯 촉이, 다섯 촉에 해도 두 입장에 한 입장 이렇게 어, 별부입니다. 별부. 이거는 인정하지 않고요. 어, 네 촉, 네 촉으로 어, 하겠습니다. 네 촉에 담화가 형성됐죠. 이렇게, 이렇게 백령 백과소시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 구독자님이 필요하시면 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백령이죠. 백과소신. 네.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이후로는 난나라 나나나에 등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백과소신 백령입니다. 백령. 일곱 촉에서 두 분으로 나눠가지고 네 촉, 세 촉. 예, 필요하신 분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난실에 여섯 명 갔는데요. 음, 저는 오늘은 부지런히 난초를 팔아가지고 음, 차 수리비에 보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령입니다.
명금보는요, 분주하지 않고요. 열 촉에 꽃대 세 방 어, 필요하신 분, 음, 구독자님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명금보 항복륜합니다. 명명품. 음, 옛날에 꽃가락 같죠. 음, 어, 천사에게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사가 배양 중에 주, 만물 죽음 도합니다. 이십 년도 음, 전진 전진이죠. 이십 년도 두 촉 받았습니다. 두 촉. 모촉은 떼어놨습니다. 저기. 올 가을에 판매하려고 했는데요. 차가 고장나고 수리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렇게 눈물을 먹고 내놓습니다. 천사가 애주지 키우는 난초죠. 네. 어, 구독자님의 선을 보입니다. 음, 필요하신 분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어, 작년에 두 촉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분주를 했죠. 만물입니다. 죽음 도화. 음, 뿌리상, 아, 뿌리가 세 가닥이고요. 네. 증식하려고 음, 분주를 했는데요. 이렇게 음, 죽음 도화 만물입니다. 어, 만물을요. 음, 두 촉이죠. 두 촉. 어, 예. 필요하신 분 연락 주세요. 어, 만물 데미지가 전혀 없습니다. 어, 비닐하우스 키우고요. 예. 배양 중인 만물인데요. 십구 년도 한 촉에서 이렇게 이십 년도 두 촉이 올랐습니다. 두 촉. 이렇게 이 난초는 제가 배양하려고요. 어, 하고, 네, 같은 난초입니다. 같은 난초요. 여기서 십팔 년도에 분주했던 난초가요, 이렇게 이십 년도에 이렇게 두 촉이 올라왔습니다. 일 년에 세력이 받으니까요, 두 촉이 올라왔습니다. 다음은 동강입니다. 지금 소심 동강. 한때는 엄청 비쌌대요. 어, 천사가 배양 중이라고 딱 했는데요. 이렇게 시장에 내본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십 년도 음, 전진척이죠. 현재 담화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 초점이 안 잡히네. 이렇게 담화가 잘 붙어 있죠. 뿌리 또한 좋습니다. 동강 죽음 두화, 죽음 두화라 했네요. <laughs> 죽음 소심입니다. 죽음 소심 동강. 음.
제가 구입할 때만 해도 상작이 사백, 오백, 칠백까지 갔던 난초인데, 이렇게 이런 난초는 배양하겠습니다. 가격이 많이 하락됐기 때문에요. 바로 가을이 되면 이렇게 자랍니다. 네. 이렇게 천사가 명명품 두 분을 이렇게 두 분, 혹시나 구입 의사가 있으신 분은 천사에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로는 사이트 난나라 난 하나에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